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비하는 자들의 삶, 예비하는 자들의 삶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란 무엇일까요? 성도는 어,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고 앞으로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누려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직 불완전하지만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고 이루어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오늘 찬송에도 고백했던 것 같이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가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는 그 삼 절의 가사의 찬송의 가사처럼 우리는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의 나라를 항상 예비하고 기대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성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바쁘고 힘들고 정신없이 지나가다 보면 마치 주님께서 나의 삶이 다 끝나기 전에는 결코 오시지 않을 것 같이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당연하게 내일을 장담하고 당연하게 매일, 미래를 기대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당연히 내가 계획하고 꾸며놓은 일들이 어느 순간 다 이루어지기를 당연스럽게 기대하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라면, 우리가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들이라면 주님 언제 오실지를 모르고 우리가 그날을 기대하며 그날을 준비하는 자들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주님이 오실 날을 여러분 기대하십니까? 어, 그날 구름 타고 오신다고 이야기하셨는데 어, 그것이 소설이나 아니면 우리의 허황된 꿈이 아니라 분명히 그것은 다시 이루어지며 그것은 완벽하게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마음속으로 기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천국을 예비하고 기대하는 자들은요, 그들의 삶이 다릅니다. 내 삶에서 비록 조금은 힘들고 어둡고 나의 삶이 나의 예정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도 그래도 우리가 좌절하고 슬퍼하지 않는 것은 주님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이야기하였고 그날에 잠자더들은 깨어서 다시 부활할 것을 우리가 믿으며 사는 것이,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참 정신이요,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기본 정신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마가복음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삶이 어떤 삶인가, 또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마가복음은요, 마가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가복음이 마가 자체를 기리는 복음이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책의 원래 이름은 마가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책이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목, 어, 요한, 이 어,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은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가장 원래, 가장 거친 그 본문을 가지고 있는 이 마가복음에서 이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시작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말씀을 찾아보았더니 이 복음의 시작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이 시작이란 단어의 뜻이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태초에, 태초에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의 뜻을 보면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은 이 예수님의 공생애, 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예수님의 생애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그때부터 이 복음의 일들이 준비되었다는 첫 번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예수님의 복음의 시작이 우리의 그전에는 있지도 않았던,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이 죄인이 구원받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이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창조되었다는 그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즉 마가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알리면서 무엇을 선포하고자 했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들은 태초부터 시작되었고 이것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아주 우리에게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시작이라고 했는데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유앙겔리온이라는 원어의 이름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보통 황제가 즉위하거나 아니면 좋은 가문의 자녀가 태어났을 때 그 기쁜 소식을 알리는 것이 유앙겔리온입니다. 그런데 이 유앙겔리온 복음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을 감히 꿈꿀 수 있다는 그것의 시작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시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마가가 일 장 일 절에 선포함으로써 이 마가복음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마가복음 읽었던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어, 세례 받으심, 세례 받으심을 통하여서 그 복음의 시작이 이제 시작되는데, 그 주의 길을 예비하고 공생애를 준비하는 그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의, 이 사람들의 삶의 형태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어떻게 주의 길을 예비해야 되는지 그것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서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주의 길을 예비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또 그 구원에 동참하는 사람들, 즉 예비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부류는요, 오늘 말씀에 나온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주의 길을 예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자들의 첫 번째 특징은 다 나와서 자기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하면 어떤 생각과 이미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먼저 생각이 나십니까? 아, 교회에서 목사님께서 어, 어, 교회 다, 처음 나온 사람들에게 학습하고 육 개월이 지나면 어, 머리에 물을 뿌리면서 뭔가 거룩한 행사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미지가 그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세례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세례는 여러분 한번 새벽이지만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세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을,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주님의 일들을 예비하는 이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요, 자기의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 앞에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세례의 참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 오늘 찬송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님 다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사람들인데, 그 주님을 예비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라고요? 내가 죄인임을 모든 사람 앞에서 거룩하, 거룩한 그 어, 것들을 통하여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주님 다시 오는 사람, 어, 오실 것을 믿으며 그것을 예비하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거룩한 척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나는 매일매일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존재라는 사실을 나의 삶 속에서 입술로 또 나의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드리며 그것을 고백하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 예비하는, 또 언젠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날에 도적같이 오실 그 주님을 예비하는 참 성도의 모습, 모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어, 보여드릴 게 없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밖에 없다는 사실이 우리 주님 앞에 계속적으로 보여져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죄인임을 고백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한입니다. 오늘 육 절 칠 절 말씀을 우리 계속해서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낙타털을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사람, 그 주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두 번째 사람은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근데 이 요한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예비하는 사람은요, 첫 번째 요한의 모습에서 모든 사치를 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아, 주님 오실 날이기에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난하게 살아야 되지, 이 말의 뜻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사치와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부릴 수 있는 어떤 그 거칠애를 모두 내려놓았다는 뜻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고, 또한 우리의 삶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작은 세포 몇 개만 건드리셔도 우리는 정말 손쓸 새 없이 주님의 나라로 어, 가야 하는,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치와 우리의 거칠애를 여러분 좀 내려놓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무엇을 위해 그렇게 꾸미며 나의 삶을 드러내며 사십니까? 우리는 정말 재보다 먼지보다 못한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어, 우리의 어떤 꾸밈과 나의 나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요한이 고백했던 칠 절 말씀에 보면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친척 관계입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정도 먼저 태어난 예수님과의 친척 관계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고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 친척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무시할 수도 또 예수님의 보다 더 거드름을 피울 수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겸손하게 그의 마음을 내려놓고 그 예수님께서 진정한 사, 어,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그의 능력은 내, 내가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며 진정 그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는 이런 모습을 나타나야 합니다. 내가 다 영광받고 내가 한 것 다 드러내고 내가 한 것 몰라주면 서운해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요, 내가 한 것 아니요, 주님께서 모든 것 하시는 것이라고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진정 마음의 고백이 있는 자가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라고 여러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 내가 한 것 지금 이 땅에서 다 알아주고 인정받으면요, 우리가 언젠가 갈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의 상급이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것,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진짜 상급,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일들, 또 가정에서의 우리의 모든 섬김들이 사실 고, 너무나 고달프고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몰라주어도 우리 주님은 알아주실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언젠가 우리의 삶을 다 갚아주시는 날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조금 몰라줘도 여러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왜냐? 언젠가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갚아주시는 날이 올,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소망하는 성도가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당연히 하나 생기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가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없으시죠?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데 왜 죄인들이 받는, 아까 제가 세례의 의미를 말씀드렸죠. 죄인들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게 세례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그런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세례는요, 인간들의 세례와는 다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정결의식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요, 그런 소나 어, 양이나 이런 것들을 어, 죽이기 전에 정결의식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죄인에게 그 죄를 벗기기 위한 공개적인 고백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비하시는 이 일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이 일로 벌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가장 완벽하게, 가장 어, 그 성경의 구약의 예언대로 어, 그 희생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사람들의 그런 어, 세 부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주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요한처럼 나의 사치와 나의 거칠에, 그다음에 나를 알아주는 삶을 조금은 좀 내려놓고 언젠가 다시 오실 그 주님의 나라에서 완벽하게 우리의 모든 행위들이 보상받을 거라는 주님의 나라 중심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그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매일매일 기대하며 꿈꾸는 진정한 사-, 성도의 삶을 살아내시는 진정한 예비하는 자들의 삶을 누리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